안녕하세요. 중고차 정보를 드리는 중고차 정보부의 나레이션 용병 아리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차량은 이제 막 성인이 된, 이제 막 운전면허를 취득한, 이제 막 취업을 한 운전 초보자들이 부담 없이 운전하기 좋은 천만 원 초반의 중고차 열다섯 대를 준비했습니다. 사진으로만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작은 흠집, 엔진 소리들은 확인할 수 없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함께 볼까요? 폭스바겐의 골프 칠 세대 이 점 영 티디아이입니다. 연비가 좋기로 소문난 차죠. 기름값 걱정 없이 몰고 다닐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에 등록한 이천십육 년식 차량이고요. 약 오 년 정도 되었습니다. 판매가는 천구십만 원이에요. 주행거리는 십만 이천 킬로미터로 연당 이만 킬로미터 정도 평균보다 약간 많이 주행했습니다. 깨지거나 크게 긁힌 곳 없이 깨끗한 상태를 보이고 있고요. 해치백 스타일로 차량 크기에 비해 트렁크 사이즈가 크다는 장점도 있어요. 엔진 상태는 좋아 보입니다. 십칠 인치 휠로 상태 깨끗하고 예쁘죠? 폭스바겐 정품 휠이 끼워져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매우 좋고요. 스웨이드 재질의 시트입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역시 매우 좋습니다. 쿠션이 무너지지 않은 상태로 유지되어 있어요. 인테리어가 톤에 맞춰 깨끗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내비는 후방 카메라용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네요. 성능 기록부를 보면 음, 사고가 있습니다. 어쩐지 싸다 했죠? 왼쪽 프론트 휀더, 운전석 문짝, 필러, 본넷, 라디에이터, 서포트 교환이 있습니다. 보험 이력은 한 건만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때 다 정비한 것 같아요. 차주가 사고 후 이 년을 더 운행했기 때문에 차량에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장점이 많은 차량이지만 사고가 있고 교환 내역이 있기 때문에 이 차의 평점은 이 점입니다. 현대의 아슬란 G 삼삼공 프리미엄입니다. 평이 좋지만 많이 팔리지 않아 비운의 플래그십이라 불리우고 있죠. 이천십오 년 이월에 등록한 이천십오 년식 차량이고요. 약 육 년 정도 되었습니다. 판매가는 천구십만 원이에요. 주행거리는 아이고 십구만 구천 킬로미터나 되었네요. 연당 삼만 킬로미터 정도로 많은 운행을 했습니다. 연식 자체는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외관은 깨끗한 상태입니다. 뒷모습은 약간 제네시스를 닮은 것 같고요. G 삼삼공이라는 글자가 더 헷갈리게 할 듯합니다. 아슬란이 없다면요. 엔진의 외관은 양호해 보입니다. 하지만 주행거리가 길기 때문에 꼭 상태 확인을 추천드리고요. 휠 상태 좋습니다. 디자인도 굉장히 예뻐요. 운전석 시트 상태 매우 좋고요. 대형차라 그런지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도 찢어진 곳 없이 좋지만 약간 물빠짐이 보이네요. 크게 보이진 않습니다. 높은 연령대를 대상으로 한 차라 그런지 약간 올드함이 보여요. 버튼들의 상태는 깨끗하고 좋아 보입니다. 후방 카메라 당연히 있고요. 성능 기록부를 보면 좌우 프론트 휀더와 운전석 쪽 문이 교환되었다 하는데 보험 이력을 보면 비용이 크게 발생하지는 않아 큰 사고는 아니었나 봐요. 하나 정도만 교환이고 나머지는 수리하느라 떼었다가 다시 붙인 것 같아 보입니다. 깨끗한 대형차의 관리가 잘 되어 있지만 주행거리가 많아서 이 차의 평점은 삼 점입니다.
벤츠의 C클래스 아방가르드입니다. 지금의 디자인과는 다르게 약간 각이 보이는 디자인이에요. 이천십 년 십이월에 등록한 이천십일 년식 차량이고요. 약 십 년 정도 되었습니다. 판매가는 천구십만 원이에요. 주행거리는 구만 삼천 킬로미터로 연당 만 킬로미터 정도로 평균보다 적게 운행했습니다. 흰색의 벤츠 로고가 영롱합니다. 벤츠에 입문하려는 분들은 살만할 듯해요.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라인 잘 빠졌습니다. 엔진 상태 좋아 보이고요. 실제로도 매우 양호할 듯합니다. 주행거리가 짧으니까요. 휠 기스가 좀 많이 보입니다. 휠 사이즈는 적당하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 매우 좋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도 매우 좋아 보이고요. 인테리어가 오와 열이 딱딱 각이 맞춰져 있는 듯합니다. 버튼 상태에 사용감 없이 깨끗하고요. 썬루프가 앞쪽에만 뚫려 있지 않고 뒷좌석에도 뚫려 있어요. 개방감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단순 교환조차 없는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벤츠 입문하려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이 차의 평점은 오 점입니다. 현대 에쿠스 프레스티지입니다. 이 차가 출시될 때에는 각 기업의 총수뿐만 아니라 대통령님까지 의전 때 타던 차량입니다. 이천십 년 삼월에 등록한 이천십 년식 차량이고요. 약 십일 년 정도 되었습니다. 판매가는 천오십만 원이에요. 주행거리는 십칠만 사천 킬로미터로 연당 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로 평균 운행했습니다. 본넷에 달려있는 조각상, 마치 롤스로이스에 달려있는 그것, 죄송합니다. 어쨌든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실제로 보면 굉장히 웅장한 자태를 지니고 있습니다. 브이식스 엔진이 장착되어 있고요. 상태 괜찮아 보입니다. 크롬 휠이 장착되어 세월이 지남에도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보이고 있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 매우 양호해 보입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구김이 조금 보이지만 까진 곳 없이 상태 좋아 보이고요. 인테리어가 굉장히 감성적입니다. 이젠 포니처럼 매니악해지고 있는 중이죠. 시계가 고급스럽게 자리 잡고 있고요. 왼쪽 프론트 휀더만 교환된 무사고 차량입니다. 에쿠스 재테크 어떤가요? 관리를 잘하면 십 년 뒤엔 이 가격보다 더 비싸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차의 평점은 휀더 교환 때문에 사 점입니다. 현대 엘에프 소나타입니다. 개인적으로 엘에프 소나타의 디자인이 소나타 전체 시리즈를 통틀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지금의 소나타는 아휴. 이천십오 년 팔월에 등록한 이천십육 년식 차량이고요. 약 육 년 정도 되었습니다. 판매가는 천백칠십만 원이에요. 주행거리는 십일만 킬로미터로 연당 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로 평균 운행을 했습니다. 지금 내놨어도 전혀 어색해 보이지 않는 디자인입니다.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뒷모습도 매우 무난하게 잘 빠져 있어요. 이 모델은 디젤입니다. 소나타 디젤, 연비가 굉장히 좋아요. 이 차를 타다가 전기차로 넘어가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 휠 상태는 깨끗하지만 아쉽네요. 이 인치만 키웠으면 좋을 듯한데. 전동 시트가 장착되어 있고요. 시트의 갈라짐이 조금 보이네요. 뒷좌석 상태는 매우 깨끗하고요. 인테리어가 올드하지 않고 딱 무난합니다. 버튼 상태도 매우 좋고요. 버튼 시동 방식이에요. 단순 교환조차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의 평점은 오 점입니다.
쉐보레 트랙스 레더 패키지입니다. 깔끔하고 실용적인 에스유브이가 등장했어요. 판매가는 천백구십만 원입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에 등록한 이천십오 년식 차량이고요. 약 육 년 정도 되었습니다. 특이한 계기판이고 주행거리는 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안 됐습니다. 연당 삼천 킬로미터밖에 타질 않았네요. 뭘까요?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디자인이 굉장히 좋아요. 뒷모습도 귀엽게 생겼어요. 상태도 깨끗하고요. 엔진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주행거리가 삼만밖에 안 되었으니까요. 휠 상태 깨끗하고 예쁘게 생겼습니다. 전동 시트 장착됐고 시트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뒷좌석은 거의 새 것 같아요. 인테리어가 매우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버튼 상태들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이렇게 싼데 사고가 있지 않을까요? 단순 교환조차 없네요. 이 차 도대체 뭘까요? 연식이 육 년 정도 되었을 뿐 상태는 거의 새 차와 같은 상태입니다. 사회 초년생분들, 생애 첫 차를 구매할 분들 완전 새 차입니다. 이 차의 평점은 오 점입니다. 기아의 봉고쓰리 더블캡 트럭입니다. 시골에서는 이게 세단이에요. 오인승이잖아요. 작업용으로 완전 좋은 차량입니다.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등록한 이천십팔 년식 차량으로 삼 년 오 개월 정도 됐고요. 판매가는 천백구십만 원입니다. 주행거리는 육만 킬로고요. 연당 이만 킬로 정도로 운행을 했네요. 화물 배송용으로 사용된 건 아닌 듯합니다. 트럭이기 때문에 어디 까지거나 깨져 있는 건 당연할 듯한데 그런 부분 없어 보이고요. 짐칸 쪽 뒷문, 경첩 부분이 녹슬어 보이지만 이 부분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피디님이 트럭을 보유하고 있어서 저런 부분은 상관없다고 했어요. 엔진 상태 깨끗하고 상태 좋아 보입니다. 휠 상태도 깨끗하고요. 설마 트럭에 십오 인치, 십칠 인치 휠을 끼운다고 생각하시진 않겠죠? 짐 많이 실으면 휠이 다 무너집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는 양호해 보입니다. 뒷좌석도 깨끗해 보이고요. 오셔서 앉아보시고 승차감 나쁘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원래 경운기보다 조금 더 나은 수준이에요. 누가 봐도 트럭 인테리어입니다. 수동 미션이고요. 내비와 후방 카메라도 장착되어 있어요. 스페어 타이어도 멀쩡하게 달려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를 보면 조수석 문이 교환되어 있습니다. 트럭을 찾고 계시는 분들 오세요. 시골의 중형 세단 오 인승 봉고입니다. 이 차의 평점은 일반 승용차와 같은 기준으로 보면 안 됩니다. 그래서 문 교환 때문에 평점 사 점입니다. 쌍용의 티볼리 일 점 육 최고급형입니다. 엔카 보증 무사고 차량이고요. 짙은 남색과 흰색의 투톤 차량입니다. 이천십오 년 팔월에 등록한 이천십육 년식 차량으로 육 년 정도 됐어요. 판매가는 천백오십만 원입니다. 주행거리는 칠만 킬로미터로 연당 만 천 킬로미터 정도 평균보다 적게 운행한 차량입니다. 이 당시에 티볼리는 인기가 엄청났습니다. 하지만 그게 복은 아니었죠. 외관 상태는 매우 깨끗한 상태고요. 엔진 상태도 좋아 보입니다. 휠이 굉장히 예뻐요. 그런데 휠 기스가 좀 많이 있어서 아쉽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가 조금 닳아 있습니다. 뒷좌석도 조금 닳아 있고요. 차량 관리가 조금 아쉽네요. 인테리어는 깔끔한 편이고요. 기어봉에 있는 것은 핸들 커버입니다. 버튼 상태는 매우 상태입니다. 버튼 시동식이고요. 단순 교환조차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휠기스, 시트 상태가 깨끗하지 않아 이 차의 평점은 사 점입니다. 현대의 산타페 디엠 익스클루시브입니다. 엔카 보증 무사고 차량이고요. 흰색의 깨끗한 에스유브이입니다. 이천십사 년 시월에 등록한 이천십오 년식 차량으로 칠 년 정도 되었어요. 판매가는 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주행거리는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로 연당 이만 삼천 킬로미터로 평균보다 많이 운행한 차량입니다. 디자인 굉장히 좋고요. 상태 역시 디자인만큼이나 깨끗하고 좋습니다. 뒷모습 역시 예쁘고 상태 깨끗합니다. 엔진 상태는 깨끗해 보이나 주행거리가 길기 때문에 꼭 확인해 보시고요. 휠이 꽃 모양이에요. 깨끗하고 예쁘게 생겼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조금 갈라져 있고요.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는 깨끗합니다. 인테리어 매우 좋고 상태 깨끗합니다. 버튼 사용감 없이 깨끗하고 버튼 시동식이에요. 단순 교환조차 없는 깨끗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많아서 조금 아쉽습니다. 이 차의 평점은 주행거리가 길어 사 점입니다. 푸조의 이공팔 펠린 오 도어입니다. 엔카 보증 무사고 차량이고요. 유럽의 감성이 강하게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등록한 이천십육 년식 차량으로 육 년 정도 되었어요. 판매가는 천이백구십만 원입니다. 주행거리는 사만 이천 킬로미터로 연당 칠천 킬로미터, 매우 짧게 운행한 차량입니다. 계기판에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네요. 차량 자체가 둥글둥글해서 국산차 느낌은 확실히 없습니다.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뒷모습 역시 매우 깨끗합니다. 물에 불린 모닝처럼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엔진 상태 깨끗하고 좋아 보입니다. 휠이 깨끗하고 디자인이 매우 예쁩니다. 운전석 시트 매우 깨끗하고 무늬까지 들어가 있어요. 뒷좌석 시트도 매우 깨끗하고요. 무늬가 눈송이 결정처럼 보입니다. 발 시트가 가죽인가요? 내부가 정말 비닐만 안 붙었지 새 차 같습니다. 센터 fascia의 버튼들도 정말 새 것 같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단순 교환조차 없는 무사고 차량이에요. 이 차의 평점은 오 점입니다. 기아의 더 뉴 케이 세븐 프레스티지입니다. 엔카 보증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당시 기아의 플래그십 차량입니다. 이천십삼 년 삼월에 등록한 이천십삼 년식 차량으로 팔 년 됐습니다. 판매가는 천이백구십만 원이에요. 주행거리는 팔만 오천 킬로미터로 연당 만 킬로미터 짧게 운행한 차량입니다. 대형 세단답게 사진으로만 봐도 크기가 느껴집니다. 상태 매우 좋고요. 뒷모습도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 주행거리가 그렇게 길지 않아서 엔진 상태는 좋을 겁니다. 휠 상태는 깨끗하고요. 정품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는 매우 좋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역시 매우 좋고요. 인테리어의 우드 부분이 어두운 톤이라 매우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버튼 상태 매우 깨끗한 상태고요. 운전석 쪽 문짝 교환이 있습니다. 누가 문콕을 세게 했나봐. 이 차의 평점은 문짝 교환 때문에 사 점입니다.
비엠더블유의 삼 시리즈 삼이공 디입니다. 엔카 보증 무사고 차량이고요. 파란색의 스포티함을 뽐내는 차량입니다. 이천십삼 년 사월에 등록한 이천십삼 년식 차량으로 팔 년 되었습니다. 판매가는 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주행거리는 십사만 킬로로 연당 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로 평균 운행을 했습니다. 젊은 감성을 많이 담아내는 비엠더블유답게 팔 년 전 차량이지만 젊은 감성이 보이는 차량입니다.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삼색 브릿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뒷모습이 현재의 비엠더블유와 비교해도 촌스러워 보이지 않아요. 엔진 상태 깨끗하고요. 트윈 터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 기스가 좀 있고요. 비엠더블유 정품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깨끗하고요. 메모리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역시 매우 깨끗합니다. 팔 년 전 차량인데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어요. 우드 그레이는 음, 취향을 탈 듯합니다. 상태는 매우 깨끗합니다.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다시 봐도 놀랐습니다. 썬루프까지 달려있어 스타일이 더욱 살아나는 것 같아요. 단순 교환조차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의 평점은 오 점입니다. 쉐보레의 캡티바 이 점 영입니다. 엔카 보증 무사고 차량이고요. 디자인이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월에 등록한 이천십육 년식 차량으로 사 년 되었습니다. 판매가는 천이백구십만 원이에요. 주행거리는 삼만 이천 킬로미터 되었고요. 연당 팔천 킬로미터로 적게 운행한 차량이에요. 연식과 주행거리를 보면 거의 새 차급인데 옆면에 저 띠는 뭘까요? 상태 좋은 차에 저런 만행을. 거기다 뒤쪽에는 띠가 휘어졌습니다. 테이프여서 뗄 수 있어야 할 텐데요. 엔진 상태는 좋을 겁니다. 연식과 주행거리가 짧으니까요. 예쁜 휠에 휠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뒷좌석은 거의 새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가 마치 오프로드 차량 감성을 주고 있어요. 버튼 상태는 매우 깨끗합니다. 성능 기록부를 보면 본넷 교환이 있어요. 거의 새 차와 같은 상태를 지녔으나 본넷 교환으로 인해 이 차의 평점은 사 점입니다. 아우디의 뉴 에이식스 삼 점 영 콰트로 다이나믹입니다. 엔카 보증 무사고 차량이고요. 아우디는 역시 연식 대비 디자인의 차이가 크게 없어 오래되어 보이지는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천십삼 년 사월에 등록한 이천십삼 년식 차량으로 팔 년 정도 되었고 판매가는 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주행거리는 십사만 이천 킬로미터로 연당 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로 평균 운행을 했습니다. 아이언맨 같은 헤드라이트가 인상적입니다. 상태는 매우 깨끗하고요. 후면 역시 깨지거나 까진 곳 없이 깨끗해요. 엔진 상태 깨끗하고 양호해 보입니다. 디젤 엔진이기 때문에 진동은 다소 있을 수 있어요. 휠 상태 깨끗하고요. 아우디 정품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깨끗하고 대형 차량이라 메모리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인테리어 매우 깔끔하고요. 시동을 끄면 내비게이션은 접히면서 대시보드 안으로 수납돼요. 버튼 상태 역시 깨끗하고 기어봉 벗겨진 곳 없이 깨끗합니다. 선루프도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성능 기록부를 보면 단순 교환조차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이 차의 평점은 오 점입니다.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십이 인승입니다. 엔카 보증 무사고 차량이고요. 영업용, 패밀리카, 레저용, 화물용으로 손색이 없는 팔방미인의 매력을 지닌 것이 특징입니다. 이천십오 년 팔월에 등록한 이천십육 년형 차량으로 육 년 정도 되었고 판매가는 천사백삼십만 원입니다. 주행거리는 삼만 이천 킬로미터로 연당 오천 킬로미터 정도로 매우 짧게 운행을 했습니다. 연식만 아니면 거의 새 차와 같은 컨디션을 지니고 있어요. 외관 정말 깨끗하고요. 험하게 운행한 것 같지 않습니다. 뒷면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엔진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이상 없을 거예요. 휠 상태 기스난 곳 없이 매우 깨끗한 상태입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매우 좋고요. 뒷좌석 시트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내부 상태 역시 매우 깨끗한데 디스플레이가 없는 게 아쉽네요. 후방 센서는 있으나 내비는 핸드폰을 사용하면 되겠죠? 버튼 사용감 없이 매우 깨끗합니다. 단순 수리, 교환조차 없는 깨끗한 무사고 차량으로 이 차의 평점은 오 점입니다. 차들을 보니 어떠신가요? 새 차를 사기 전에 부담 없이 운행할 수 있는 차량도 있고 전기차 시대가 오기 전까지 신차 대신 오, 육 년 정도 운행해도 무리 없을 만한 차량도 있습니다. 항상 정직하고 성실하게 일하는 중고차 정보부로 오셔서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에 나온 차량에 관심이 있거나 문의가 있으시면 대표번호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고요. 한번 타보고 결정하겠다 하시면 중고차 정보부 홈서비스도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정보부의 나레이션 용병 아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 중고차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